할렐루야, 기도 24365입니다. 여호와로 쉬지 못하시게 하는 기도의 자리로 오신 기도자분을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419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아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다음 세대가 복음으로 일어날 것을 기대하며 오늘은 다음 세대의 요람, 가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에베소서 6장 1절과 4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하신 것은 오늘날과 같은 타락과 방종의 시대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럼에도 한국의 많은 기독교인 부모들은 자녀를 말씀으로 양육하는 일을 교회가 할 일로 착각하고 주일학교에 보내는 것으로 책임을 다한 것으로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자녀를 양육하는 일을 부모 아닌 다른 사람에게 위임한 적이 없습니다. 부모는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자녀를 지도하고 훈계하는 의무를 다해야 하며 자녀의 죄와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간구하는 제사장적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가정은 인간 사회의 가장 기본 단위로 문화를 습득하는 사회화가 이루어지는 장이며 교육의 근본이고 정서적 안정을 주는 휴식처요 생활터전입니다. 가정은 그 사회나 교회의 원형이며 민족이나 국가 형성의 기초 단위이기 때문에 가정이 안고 있는 문제는 사회나 교회의 가장 근원적인 문제입니다. 예컨대 가정이 병들면 사회나 국가 그리고 교회도 병들어가는 것입니다. 현대사회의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청소년 문제의 근원지도 역시 가정교육입니다. 가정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학교 교육이나 사회교육만으로는 어떤 문제의 근원적 치료가 불가능하며 인간다운 인간의 형상에 다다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정은 인생의 행복과 불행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독교 가정교육의 내용은 무엇보다도 신앙의 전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부모와 자녀가 삶의 자리에서 대화하고 양편 모두 믿어진 진리와 신앙 안에서 경험된 것을 나누며 가정에서의 참된 신앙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2021년 목회 데이터 연구소가 전국 교회 출석 중고생 500명을 대상으로 한 크리스천 중고생의 신앙생활에 관한 조사 연구에 따르면 신앙생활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의 어머니와 아버지를 꼽은 응답자가 각각 54%, 33%로 가장 많았습니다. 목회자라고 답한 학생은 25%에 머물러 2019년에 33%보다 떨어졌고 교회학교 교사의 영향력도 11%에 그쳐 2019년보다 크게 감소했습니다.
신앙 성장에 가장 큰 도움을 주는 활동으로 청소년의 50%가 교회 예배 설교라고 답했으며 다음으로 가정예배, 성경 읽기, 큐티, 교회 내 소그룹 활동 등을 꼽았습니다. 2019년 조사와 비교하면 집회 수련회가 37%에서 12%로 많이 감소한 반면 가정예배는 8%에서 27%로 높아졌습니다. 연구소는 코로나 이후 가정신앙교육의 중요성이 커졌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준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가정은 부모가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자녀를 양육하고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복된 신앙교육의 현장입니다. 자녀를 진리와 신앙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부모에게 주님의 마음과 사랑, 지혜를 충만히 부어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부모의 모습과 가치는 고스란히 자녀에게 투영됩니다. 다음 세대에서 나타나는 여러 문제가 부모의 죄임을 고백하고 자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서지 못한 것을 회개합시다. 주께서 부모 세대와 다음 세대 모두를 긍휼히 여겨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은 말씀을 읽고 묵상한 후 기도하겠습니다. 잠언 23장 말씀 중 몇 절을 교독하겠습니다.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만일 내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정녕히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이 말씀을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묵상하면서 주신 마음으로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나의 전부를 주님께 드릴 것을 고백합시다. 부모 세대가 훈계와 회초리를 아끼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음 세대를 보호하고 사랑으로 섬기며 양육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다음 세대가 어떠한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나아가는 거룩한 무리로 일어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은 관련 기도 정보로 기도하신 후 최신 기도 정보로 기도를 이어가시면 됩니다. 우리의 기도로 주님 곧 오십니다.